이백사십사 번. 어, 삼각형에서 sin A, sin B, sin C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되네요. 이런 게 어, 된다고 했을 때 어, 에이비씨의 최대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겠느냐? 자, 그러면은 얘는 음, 이렇게 한번 해보자. 다 이 루트 이로 한번 나눠볼게요. 이 루트 이분의 sin A, 이 루트 이로 나눠볼게요. 그럼 뭐야? 이분의 sin B, 이 루트 이로 다 나눠보겠습니다. 그러면 루트 이분의 sin C. 그럼 얘를 또 거꾸로 해주면 sin A분의 이 루트 이, sin B분의 이, sin C분의 루트 이가 돼서 sin A분의 A잖아요. 그래서 A를 뭐라고 쓸 수 있다? 이 루트 이 K라고 쓸 수 있고, B를 이라고 쓰면 안 되고요. 이 케이라고 써주고요. C를 루트 이 케이라고 쓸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면, 에이비씨가 있다면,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다면 A는 이 루트 이라고만 쓰자. 어, 원래 K를 붙여도 되는데 어, 계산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는 K를 안 써도 됩니다. 어, 서술형에서는 무조건 K를 쓰고요. B는 이라고 그냥 쓰자. 얘는 루트 이라고 쓰고요. 지금 제일 긴 게, 여기서 제일 긴 변이 누굽니까? 얘죠. 얘가 제일 길죠. 얘가 제일 길죠. 얘가 제일 길다라는 것은 이 각이 제일 크다는 각이죠. 제일 큰 각이죠. 그러니까 최대각이 바로 A가 된다. 즉 그래서 코사인 A를 구해달라는 말뜻이야. 그러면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이에다가 요거 제곱, 이 사이드 제곱이라는 소리예요. 이거 제곱, 이거 제곱 사 빼기 요거 제곱 팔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분자부터, 분자는 마이너스 이고요. 어, 마이너스, 아이고, 여기는 사 루트 이가 돼서요. 약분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되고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주면은, 아이고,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보자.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둔각이죠. 음수니까 어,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